아, 오늘은
음, 되겠구만.
아, 빨리 왜 이렇게 안 오지? 난 심심해 죽겠네.
음, 되겠구만.
뭐,
일단 나는 좀 쉬어야 되겠구만.
어, 우리 이로는 언제 오는 거야?
아, 어, 나 오늘 쉬어야겠다. 빨리 가야 되겠어. 어! 사장님! 사장님 어딨어요?
아이, 사장님. 아, 언제 오는 거야?
사장님, 사장님.
아, 어, 밟지 마, 밟지 마.
어, 사장님, 사장님, 야, 놔주세요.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사장님 놔주세요. 네.
뭐, 너는 일단은, 어, 여기 있는 상자를, 올, 천천히 올라가면서 여기 있는 상자를 뭐가 있는지 다 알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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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어제 다 봤더니 그냥 빈 상자예요.
아니야, 다시 찾아봐.
음.
있겠지. 아무래도.
사장님, 이거 빈 상자예요.
여기부터 끝까지.
진짜 빈 상자예요. 제가 다 봐봤어요, 지금 다. 지금 다 봤어요. 빈 상자예요.
아니야, 의외로 있었어.
빈 상자야, 빈 상자야, 빈 상자.
봐봐, 난 찾았잖아. 사다리 찾았잖아, 사다리.
근데 그게 끝일걸요?
그니까.
없어, 없어.
그니까 내가 일부러 사다리를 숨겨놨어. 어? 누가 훔쳐갈까봐. 그럼 너는 빨리 가서 일을 해봐. 너, 너가 하는 일 있지?
네.
왜 너는 화장실 청소할래?
네, 화장실 없는데
아, 맞다. 화장실 없지? 아, 원래 화장, 맞다.
화장실 어제 부셨다고 알았는데.
어제 부셨다.
네, 그럼 저는요. 그 옆에 있는 그 사장이 회사잖아요.
응.
제가 그쪽 그 청소하겠습니다.
청소해봐.
어, 이쪽 위에 이거 화장실 아니에요? 화장실 부셨다는 걸로 아는데 이거 화장실 아닌가?
응, 화장실 아니.
아니네, 주방이네. 주방이네요.
아, 빨랑아.
옆에다가
너가 하고 싶은 일을 해.
네, 옆에서 가서
아, 우리, 우리 주인, 아, 주인이네. 우리 직원들 잘하고 있네. 얘네들이 있으면은 우리가, 아, 맞다. 여기까지 돼야 되는데. 한 개씩. 분명히 양보를 하고요. 일단은 제일 열심히 하는 이 사람, 여기 한 명.
아,
아, 벌써 월급날이니? 알았어.
나도요?
아, 월급 줄게. 너의, 너의 월급을, 아, 맞다.
저기 있잖아요. 어제 넣어놓으셨잖아요.
너, 맞아. 여, 너의 월급은 책 두 개하고, 이거 다이아, 뭐, 이거, 기본 템들이지.
네. 아, 어.
아, 깨졌어. 사장을!
야, 이거 음료수 들라고.
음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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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게요.
오, 야간 투시. 좋아.
어, 월급 안 주시나요?
거기 안에 있잖아.
아니, 공장 아닌데.
책이 월급이야.
에이, 책! 아까 다이아.
다이아는 없네. 책이 월급이었어.
이, 이 사장! 이 사장! 이야말 지나갔다. 이 사장 없애버릴 거야. 이 다이아몬드 검으로. 야! 빵!
아! 아, 뭐야?
이, 이 마무리에 다 내 거야.
말랑 사장이니까 내놔! 아! 사장을 죽이다니!
도망가! 도망가!
아!
그냥 알라카타 삐로삐로리를 없애고 상황극.
끝!